다이어트의 숨은 조력자 사용자 후기와 스펙 분석으로 알아보는 이노시톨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피토틱스 콜린이노시톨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성인 남녀 모두에게 좋은 영양제로 육십 개의 캡슐로 꽉 채워져 있어서 가성비도 good good. 복합 영양제가 들어있어 뇌 건강과 간 기능까지 챙길 수 있다니 완전 만능템. 무향, 무첨가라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임. 하루 한 포로 간편하게 건강 챙길 수 있어 편리함 그 자체. 빈속엔 조금 조심해야 하지만 식후에 먹으면 문제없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JW중외제약 콜린 미오 이노시톨 사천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상큼한 레몬 맛이라 먹기 너무 편하고 물 없이도 쓱 털어넣으면 끝. 하루 한 포로 다양한 영양소를 챙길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. 특히 여성 건강에 필요한 성분들로 가득해서 임신 준비 중인 분들에게 딱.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꾸준히 먹다 보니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진 느낌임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안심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성 건강에 좋다는 톡투허 콜린 이노시톨 바로 가져와 봤음. 하루 한 포면 피로감도 덜하고 생리주기도 안정된다는 후기가 있어서 기대했지. 레몬 맛이라 거부감 없이 물에 타먹기 딱 좋음. 백 퍼센트 순수 이노시톨에 콜린까지 들어있어서 믿고 먹을 수 있고 포장도 낱개라 휴대하기도 편함. 매일 챙겨 먹으면 건강 유지에 딱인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